가난한 고아가 조선의 마지막 여왕이 됐다고? 믿기 힘들겠지만 실화야. 그리고 그녀는 일본 칼에 잔인하게 죽었어. 바로 명성황후 민씨 이야기야. 1851년 몰락한 양반가에서 태어난 고아 소녀 민자영. 권세는 약했지만 총명한 신부를 찾던 흥선대원군 눈에 들었지. 대원군이 말했대. 가문은 약하지만 이 아이는 총명하고 말이 적다. 왕비로 좋다. 근데 그게 실수였어. 왕비가 된 민씨는 조용히 세력을 모았어. 대원군이 권력을 독점하자 친정인 민씨 가문을 불러 모으며 때를 기다렸지. 그리고 1873년 고종의 친정을 선언하게 만들어 결국 대원군을 몰아냈어. 그때부터 조선의 진짜 실세는 명성황후였지. 그녀는 청나라와 손잡고 일본의 세력을 막으려 했어. 하지만 일본 입장에선 눈엣가시였겠지. 결국 1895년 10월 8일 새벽 일본 낭인들이 경복궁에 쳐들어왔어. 황후는 침실에서 끌려나와 칼에 찔려 죽었고 시신은 불태워졌대. 권력의 정점에서 비극으로 끝난 여왕. 명성황후의 인생은 조선 몰락의 시작이었어. 당신은 명성황후를 어떻게 평가해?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고 다음 역사실록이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